자, 안녕하세요. 존쌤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반갑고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반등세 유지하고 있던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음, 이 거래일 연속 하락 마무리를 했었죠. 오늘은 그래도 이제 삼 점 팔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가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해 줬는데요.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계속해서 큰 상승세 이어가지 못하고 가격 조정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좀 새롭게 들어와 있는 소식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의 배당과 관련된 공시 내용 살펴보면서 영상 이어보도록 할 거고요. 특히 포스코홀딩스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속보가 있습니다. 이 속보 내용 같이 전달해드리면서 영상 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 전에 오늘 거래된 국내 증시 현황 간단하게 본 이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어떻게 움직일지 보다 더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상승 마감했고 코스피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 코스닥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보신 것처럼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으로 마감했고요. 이와는 반대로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 마감하면서 어, 뭐 하락 마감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뭐 독일과 프랑스 비롯한 유럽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됐고요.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삼 점 오 상승한 천사백삼십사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월 이십오일 거래 마감된 고예탁금 현황을 보게 되면 오십사조 넘는 금액이죠. 하루 만에 삼천삼백육십억 원이 넘게 들어오고 있다. 미지금 역시 증가하고 있고 신용잔고 역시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국내 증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거래 마감된 포스코홀딩스의 매매 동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이제 매매 동향 보게 되면 지난 한 달 동안 외국인 기관 투신, 금투, 연기금 뭐 매수세를 보였고요. 이와는 반대로 개인 투자자, 뭐 보험, 기타 금융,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외국인은 지난 한 달 동안 매도 우위를 좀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두드러지게 나타났던 점은 연기금이 오래 연속 강한 매수가 들어오다가 오늘은 조금 매도세가 나왔죠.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계속해서 상승 쪽에 강한 이제 방점을 찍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외국인, 연기금, 기타 법인 매수가 들어왔지만 이와는 반대로 기관, 금융, 투신, 기타 금융, 은행사모펀드, 내국인의 조금 이제 매수가 보여주면서 상승 이제 마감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상승 쪽으로 계속해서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포스코홀딩스 영상 계속 올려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지금 매도 시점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매도 시점이 되면 자, 텔레그램 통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실시간 소통을 하면서 갈 거니까 지금 매도 시점이 아니다. 오히려 계속해서 물량을 늘려가시고 평단가에 낮춰가시게 되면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 심지어 오십 배까지 수익도 벌 수 있는 종목인 포스코홀딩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누르시게 되면 링크 다 나왔습니다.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오백 분 정도 입장해 계시니까 많은 종목들로 지금 수익을 꾸준히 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대응도 받아보시고 다른 종목들로도 계속해서 수익 좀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가 어떤 이유인지 다 이제 소통방에 올라왔습니다. 삼십오만 원까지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한 지금 매도하지 말고 삼십오만 원까지는 돌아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해보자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빠르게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삼십오만 원까지 수익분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수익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할 수 있는지 간단한 공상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복리의 기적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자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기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일 기입니다. 일 기 분들로 이제 모집을 해서 단 오십 명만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따라가신다라고 하면 제가 포트를 다 관리해드리는 거거든요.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복리의 기적, 복리의 효과, 투자 수익을 가져가지 않고 오 개월만 참으시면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라던가 리스크 관리에 굉장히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을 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가 되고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간에 내가 감정 조절이 안 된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요. 다 초보자들은 역시 여러분들 많이 당하다가 또 고수가 되는 건데, 꼭 가장 여러분들 가장 열받는 게 이거죠. 내가 사면 떨어지는데 떨어져서 팔고 나면 다시 올라가는 거. 야, 이거 정말 미치죠. 올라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도 미칩니다. 자, 그래서 딱 선착순 오십 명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포트를 관리를 해드리고 그 포트를 관리를 해서 자, 오 개월 만에 복리의 프로젝트죠. 일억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예요. 단돈 백만 원으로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백만 원으로 오 개월, 오 개월만 일억 만들기. 이거 불가능해 보이시죠, 여러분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오 개월 동안 일억을 만드는 거 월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고요. 세력 주도주인데 단기로 종목을 매일 한 개에서 세 개를 추천해드리고 이거 포트폴리오에 집어넣고 제가 하자는 대로 제가 사라는 구간에서 사고 제가 팔라는 구간에서 꼭 팔아야 됩니다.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건데, 야, 이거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 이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을 어떻게 만들어? 이 목돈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자, 여러분들 제가 엑셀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알기 쉽게 엑셀로 조금 이제 계산해 봤습니다. 원금 백만 원인데요. 매일 수익률 오 퍼센트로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오 퍼센트니까 백오 퍼센트를 계속해서 곱하면 되는데 누적 이 수익마저도 다 투자를 했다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구십육 일이 되면 일억이 됩니다. 천천히 시작을 하지만 칠십 일 지나면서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나이키 곡선이 나오면서 이게 바로 복리의 기적이거든요.
한 달 지났을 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한 달 지나면 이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어, 엑셀 시트에 다 수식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 달 지나면 육백칠십만 원, 세 달 지나면 천칠백만 원, 슬금슬금 불어나죠. 네 달 지나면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정말 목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백 일이 지나면 일억 이천오백만 원인데 구십육 일째가 되면 일억 삼백만 원, 만 퍼센트가 돌파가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백사십삼 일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내용이 달라요. 일억을 포트폴리오로 관리하는 거랑 십억을 관리하는 거는 리스크 차원에서 완전 다른 얘기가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일억까지 모으는 거는 도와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이 과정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이거 보시죠. 백사십삼 일까지 참는다면 이게 십억을 돌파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주는 세력주가 가끔은 수익이 더 많이 날 때도 있어요. 최소 오 퍼센트인데 이게 한 칠 퍼센트로 계산을 하게 되면 수익이 더 커지겠죠. 일억 돌파가 이 칠 퍼센트 바뀌면 언제 나오냐면 음, 한 칠십 일쯤 나와요. 구십육 일이 아니라 칠십 일이면 일억 돌파가 나오게 돼요. 이게 칠 퍼센트로 바뀌게 되면 이걸로 한번 목돈 한번 마련해 봐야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금 백만 원이고요. 수익 난 것을 재투자를 해서 정확히 구십육 일에 일억을 돌파합니다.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 초대를 하면 여러분들 제 투자 원칙을 꼭 따라 주셔야 됩니다. 매수 매도 타점 가이드라인을 꼭 지키셔야 돼요. 욕심내서 제가 팔라고 한 거 팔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 들어가지 않고 미리 들어간다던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원칙대로 지켜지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수익이, 제가 말씀드린 수익이 더 안 날 수 있어요. 정확한 분산 투자를 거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꼭 해야 되고요. 원금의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를 하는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결과를 확인을 하고 포트를 매일매일 수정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복리의 기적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관리해 나가고 수익 난 것을 인출하지 않고 재투자를 한다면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구십육 일이 지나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이 만들어지는 기적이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전화번호로 기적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제일 기에 여러분들 딱 오십 명만 제가 여러분들 초청을 해서 운영해 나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 노하우도 같이 쌓을 수가 있으니까요. 딱 오십 명만 받겠습니다. 같이 한번 매수 매도하면서 포트폴리오 운영을 해서 백만 원으로 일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엠엠에이 황제주 이천 퍼센트 폭등한 제이의 아직 단돈 이천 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팔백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이천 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에이아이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천 퍼센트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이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이백오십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퍼센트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팔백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팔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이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이십사 퍼센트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일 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 두 배가 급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에 무려 팔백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엠앤에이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팔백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에이아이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지금 이천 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엠엠에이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어, 그냥 숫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번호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일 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